안녕하세요. 매주 수요일마다 열리는 고민 없는 새로운 세상 인생 고민 해결쇼 신세계 김경란입니다. 아, 오랜만에 이분도 합류를 또 해주셨어요. 그런데 저는 이분만큼 또 엄청 반가운 분이 있습니다. 함께 나와주셨는데요. 신세계 최초의 이 부부 출연자로 이름을 올리시게 될 것 같아요. 왕종근, 김미숙 부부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김미숙 씨 팬이에요, 솔직한 얘기로.
네.
저런 남편하고 사는데 얼마나 고진감래를 많이 했을까.
대단한 여자죠.
근데 보니까 왕종근 씨가 사업한답시고 사고 친 것도 꽤 많았잖아요.
예, 날린 거는 날린 거고 지금 이제 다시 그 전에 남편이 농땡이였어요.
네.
근데 방송 열심히 합니다, 요즘.
지금 부인하고 아들까지 대동해서.
네.
저는요, 좀 특이한 걸 갖고 다녀요.
뭘
또 꺼내보냐. 아이 참.
이게 우리 집사람.
어머.
한 번은 입술을 찍어주면서 갖고 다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지갑에 넣어 다니면 내가 친구들하고 술 마시다가 내가 술값 내려고 이렇게 먼저 카운터로 가잖아요.
부적이다.
가면 요 입이 돈 내지 마소. 돈 내지 마소.
아무래도 아버지는 못 모시고 갈 것 같은데.
아, 그래도 형편이 제일 나은 도련님이 모셔야지.
아빠 모시는 건 당연히 아들이 모셔야 되는 거 아니야?
똑같은 조건이면 장남 쪽에 모시는 게 마찰이 없다.
차남이 모시는 게 당연히 맞다고 생각합니다.
장남이다 차남이다가 문제가 아니고 그 사람의 됨됨이에요.
누가 모실래 회의한다는 자체부터 너무너무 화가 나요.
홀로 파지를 주우면서.
71이요. 아들하고 딸하고 있어요. 지금은 연락이 끊어졌어요. 그림자라도 좀 보고 싶고 행복하게 사는 게 소원이고.
외할머니가 침상에 계시면서 거동을 못 하시다가 돌아가셨는데 난 지금도 엄마가 그렇게 보고 싶다. 네 할머니가 그렇게 보고 싶다. 그 번호로 전화를 해. 그러면 번호가 결번이래.
저는 삼남매 중 둘째인데요. 몇 년 전에 혼자이신 아버지가 지병으로 큰 수술을 받았어요. 저희에게 미리 재산까지 나눌 정도로 아주 큰 수술이었죠. 다행히 수술이 잘 되었고 이제는 누가 옆에서 아버지를 모셔야 한다는 생각에 저희 셋 중 그나마 형편이 제일 나은 제가 모시고 살았어요. 지난 3년 동안 아내가 지극정성으로 아버지를 모셨고, 그런데 며칠 전 회사에서 지방으로 발령을 받았어요.
지방으로 발령났는데 완전 시골이래. 가족 다 같이 가야 되는데 괜찮겠어?
아버님도 같이 가요?
같이 가야지.
사실 세 아들을 키우는 것만 해도 벅찰 텐데 그동안 아내가 고생을 많이 했죠.
시골이라 병원 다니기도 힘들고 아무래도 아버지는 못 모시고 갈 것 같은데.
아, 그래도 형편이 제일 나은 도련님이 모셔야지.
아, 생활비는 보태드리면 되잖아요.
아니, 아빠 모시는 건 당연히 아들이 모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말이 어딨냐? 딸 자식은 자식이 아니냐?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형님과 동생의 말을 듣고 있자니 그동안 참았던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막말로 재산 똑같이 받았는데 형편이 좋은 나가 무슨 집니까 벼슬입니까? 사실 동생 말도 맞아요. 장남도 있는데 왜 저희 가족만 희생해야 합니까? 아버지도 자식들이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누구네처럼 시설에 들어가서 살고 싶지 않다고 이야기를 몇 번 하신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정말 가슴 아픈 사연인데요. 몸이 편찮으신 홀 아버지를 차남이 모셨어요, 그동안. 근데 잘 모시다가 이제 지방으로 발령이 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 모시는 것 때문에 삼남매가 다 모여서 의논을 했는데, 이제 큰형수 입장에서는 내가 지금까지 시아버지하고 안 살았는데 어떻게 같이 사느냐. 그리고 딸 입장에서 나도 시댁도 있는데 내가 딸인 내가 모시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느냐. 그렇다고 아버지를 또 시설에 모실 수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 답답함을 저희한테 토로해 주셨는데 정말 자식 새끼 아무짝에도 소용없다는 말이 저는 정말 여기서 느끼고, 이런 거 갖고 자식들이 모여서 누가 모실라 회의한다는 자체부터 너무너무 화가 나요.
그 내가 만약에 시부모님이나 우리 친정 부모님이 살아계셨다면 아주 현명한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애처롭게도 정말 너무나 일찍 돌아가셔서 이게 부모님 얘기 나올 때마다 사실 가슴이 애려요.
두 분 다 일찍 돌아가셨어요.
예. 23살에 내가. 그러니까 아주 어려서, 그러니까 젊어서 돌아가셔서 효도를 할래야 효도할 길 없었고 시부모님께 효도하자. 근데 시부모님 그래도 조금은 기다려 주셨어요. 그래서 나는 시부모님 재산이라든가 시부모님 갖고 계셨던 걸 하나도 바라지 말자.
그럼.
당신이 내게 준 혜택 아무것도 없어도 된다. 그랬더니 정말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너무 반전이 있으세요.
오늘 분위기 왜 이래
이상해. 무서워. 이 반전이.
왜 그래?
아니 근데 우리가 지금
나는 아무것도 안 받았다고.
초반부터.
어느 아들이 모실 거냐고 얘기를 하잖아요. 장남이냐 차남이냐 이러는데 저는 어느 아들이 모시는 게 아니고 어느 며느리가 모실 거예요.
아, 그렇지.
선택권은 며느리한테 있어요. 지금 같은 시대. 예전에는 무조건 장남, 장손 위주였지만 지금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 지금은 모든 권한이 어떻게 보면 며느리한테 있어요. 특히 시댁에 관한 거는 남편보다는 며느리, 아내 쪽에 있다라고 봐요. 예, 저는
근데 그 어떤 그 며느리가 마음이 하회 같아야지. 그 지금 시골에 가거나 우리 저기 가면 아직도 그래요. 70이 훨씬 넘어서 80이 가까운 며느리가 거의 100살 가까운 시어머니를 손잡고 다니면서 이렇게 엄니, 아이 좀 많이 잡숴요 이러고 한다고.
모시고.
반 존대 반 거의 반말 비슷하게.
네.
그런 거 보면은 아주 너무 그 장면이 이뻐갖고 눈물이 날 지경이야.
친구 같아. 친구 같아.
당연히 그렇게 가는 게 우리 저기 고부간의 관계고 시부모님의 관계인데, 근데 누가 모시느냐 이렇게 난리 법석 이렇게 치는 거 보면은 좀 말 같지도 않아.
네.
이건 모실 수 있는 사람이 모셔야 돼요.
그렇죠, 선배님. 저는 형제가 몇 명이 있잖아요. 몇 명인데 그 조건이 거의 같다고 생각할 때는 장남이 모시는 게 맞다. 왜냐하면 제가 장남이거든요. 장남은 어릴 때부터 네가 장남이다. 네가 이 집 기둥이다. 네가 모셔야 된다. 이런 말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일단 들으면서 자라왔어요. 저는 장남인 죄밖에 없어요.
아니, 지가 모셔야 된다면은.
왜 하필 내가 제일 먼저 태어났지? 왜냐하면 똑같은 조건에서 자라왔는데 단지 가장 먼저 태어난 게 장남 아니에요. 딱 그 타이틀 하나밖에 없어요.
그 모시고 계세요 지금?
아니요.
왜 말이 많어 근데.
김미숙 씨가 어떻게 된 거예요? 저분 왜 저러시는 거예요? 아니, 안 모시고 계시면서 왜 이렇게.
아까부터 김미숙 씨가 도대체 모시지도 않으면서 저 얘기를 왜 하지? 이러고 계속.
아니. 장남인 죄밖에 없어요.
아니, 지가 모셔야 된다면은.
왜 하필 내가 제일 먼저 태어났지? 당신 얘기 좀 해봐요.
네, 저는 장남이랑 결혼한 게 아니라 그냥 왕종근 씨랑만 결혼한 거였거든요. 근데
야, 요거 매몰차다.
그래서 결혼을 했더니 이 사람이 장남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집에 이제 시집을 가서 그 이후의 일들은 제가 이 사람이 장남이라고 해서 더 혜택을 받는 그런 걸 본 적도 없고 제가 그런 걸 받아본 적도 없거든요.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어머님이 막내를 아주 이뻐하셨어요. 맨 처음에 저를 불러서 하셨던 말씀이 네가 이 집에 맏며느리로 들어왔으니까 이 집도 잘 일구어 나가고 특히 우리 막내를 네가 잘 보살펴야 된다. 근데 그분은 저보다 더 나이가 많은 남자분이세요. 그러니까
왜냐면 엄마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예.
부모님들은 맏며느리가. 그래서 맏며느리 잘못 들으면 집안 망한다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형수님이 너무 괜찮으신 게 진짜 형님은 그때는 사랑하셨나 봐요.
거기 네.
왜냐면 보통 뭐 몇째예요 이런 거 기본적으로 물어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좀 더 세상을 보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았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만일에 그때 상세하게 알아봐서 왕종근 씨가 맏아들이라는 걸 안다면 결혼을 안 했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인가요?
네.
아니, 알았다면.
그렇죠. 알았다면?
알았다면 합니다. 이렇게 잘생긴 남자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아니, 이 내외분 좀 이상하시네, 좀 누가.
저 죄송한데 우리 프로랑 안 맞는 것 같아요. 딴 종편 모시게 해요. 아, 참.
아니 근데 정말 근데 김민숙 씨가 첫 번째 얘기를 했잖아요. 몰랐고 그리고 나는 며느리로 들어와서 맏며느리 혜택을 본 게 없다고. 며느리는요, 일단은 어떤 혜택이란 기준을 물질적으로 둔다든가 이러면 할 수 없지만 제가 지금 자식 입장도 돼보고 부모 입장도 돼봤잖아요. 제가 뭐 이런 얘기 뭐 우리 집에서 싫어하지만 과거 얘기하면 첫 번째 결혼할 때 장남이 싫다고 안 살았어요, 부모하고. 부모가 다 능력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식들도 다 능력 있고. 아, 왜 살아요? 부모님이 건강하고 젊은데. 둘째는 어머, 사람들이 욕해요. 장남이 있는데 차남이 어떻게 살아요? 그러고 안 살고. 내가 세 번째였어요. 근데 나는 산다 안 산다가 아니라 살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첫 번째, 내가 너무 세상을 모르고 가정사 뭐 어떤 살림도 모르기 때문에 시부모하고 살면 참 좋을 것 같다. 두 번째, 내 애들이 태어나면 할머니 밑에서 자라는 성품이 다를 거다. 그리고 내가 모신다는 생각을 안 했어요. 내가 얹혀 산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부모님한테. 그런 생각으로 내가 처음에 시집가서 그 집에서 나올 때까지 13년이라는 세월을 한 지붕 밑에 살았어요. 사람들이 그러죠. 금보라 성깔에 시어머니가 고생할 거다. 천만에 그러진 않아요. 저도 기본적인 양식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그런 마음이 있다면 아예 산다라고도 안 했었죠. 왜 첫째, 둘째도 안 사는데 셋째인 내가 살 이유가 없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결혼을 했는데 이번에는 막내예요. 첫 번째가 제사를 못 모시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뉴욕에 가 살고, 세 번째는 나는 제사 싫다. 그럼 막내인 내가 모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모시겠다.
또 모셨어요?
예, 지금도 제사 다 모시고 있죠. 심지어 제사 음식을 제가 다 하잖아요. 그러면은 셋째가 와갖고, 셋째 며느리가 와갖고, 어머 동서는 그 나물에다 파마늘 넣는다. 그렇게도 몰라? 어떻게 제사 음식에다 파마늘 넣어? 지적질까지 해요. 아니 그렇게 잘하면 지가 모시면 되는데 내 성격 같으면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냥 저는 그냥 제사상만 차려요. 엄마 누가 모실 거야?
그런데 얘기가 다른 게 지금 보라가 얘기하는 거는 건강한 시부모님이었고 이 짝도 건강하고 능력 있는 시부모님이고 근데 이 짝은 보니까 아버지가 병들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나도.
다 줘버리고.
그럼 더 모셔야지.
그러니까 왜 이런 문제가 이게 지금 큰 며느리나 미워 죽겠어 여기.
근데 이게 현실이니까 선생님. 이런 현실이 너무 많은 게 저는 아까 왕 선생님 말씀하신 것도 이해하고 장남으로서 느끼신 어떤 부담감도 너무 이해하고 그러는데요.
그래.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지금 차남이 모시는 게 저는 당연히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만약에 전쟁을 불사하겠다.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잖아요. 전쟁을 불사해서 가족 간의 형제의 난을 어떻게 일으키겠다라는 어떤 마음가짐이 있으면은 이제 정말 그 법 가지고 싸우든지 아까 이미 받은 재산 갖고 싸우든지 하지만 그게 아니고 가정의 화평이 제일이라면 모시던 차남이 모시는 게 맞고 왜냐하면 장남이 이미 안 모신다고 말했고 모실 마음이었으면 며느리가 애당초 아버님 수술 끝나고 아버님 저희 집으로 가십시오 라고 했을 건데 거기서 안 하고 차남 집에 조금 경제 형편 좋다 글로 간 거 아닙니까?
계속.
그리고 나중에 가족 화해 하는데도 아니 아버님이 뭐 있으시던데 편하시죠 이런 말을 하면서 하는 거면 이미 그쪽 장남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안.
마음이 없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이거 모셔야 되지 않느냐 하면은 좀 쌈밖에 안 나거든요.
근데 지금 차남이 모셨는데 모시는 게 싫다가 아니고 지방으로 전근을 가게 됐고 너무 시골이고 그리고 아이들이 셋이나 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거기 가서 학교도 적응하고 처음에 이사를 가서 적응하는데도 여자로서 많이 그 기간만이라도 다른 형제가 모셔주면은 자리 잡히고 이러면 모셔올 수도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제 그조차도 큰 며느리는 내가 안 모셨는데 어떻게 모시냐, 딸은 시댁에서 뭐라고 생각하느냐 이 문제거든요.
힘들죠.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제일 속상한 게 왜 재산을 미리 다 나눠주냐고.
맞아.
돌아가실 줄 알고, 돌아가실 줄 알고.
아니.